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간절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좀 마음속에 간절함이 생깁니까? 그리고 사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간절함이 별로 생기지 않는다는 생각을 가지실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간절함을 갖게 되는 사람들이 있겠죠. 누구일까요? 정말로 자기가 정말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이 지긋지긋한 병에서 놓임을 얻고 싶은데 어떻게 할 방도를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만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 믿습니다. 주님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저를 치유해 주시옵소서. 그런 간절함이 분명히 생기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자녀가 너무나 아파가지고 자녀가 죽게 되었을 때에 이 말씀, 회당장 야이로의 그 말씀을 읽었다고, 그 말씀을 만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부모가 이 말씀을 듣고 주님, 회당장 야이로에게 베풀었던 그 은혜를 저한테 베풀어 주세요 라고 하면서 간절하게 간절하게 아마 이 말씀을 받아들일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몸이 아프거나 또는 어떤 자녀의 문제라든지 이러한 삶의 문제가 없어서 이것이 그렇게 마음속에 다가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 말씀 속에 이 말씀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옛날에 이런 말 있죠. 개똥도 약에 쓰려면 어렵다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있지 않고, 아, 이런 말씀이 말씀 속에 있구나 라는 것을 그냥 지나쳐 듣고 모르는 사람은 정말 자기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그 말씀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찾지 못해서 벌벌벌 떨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놓으면은 나에게 큰 문제가 닥치고 어려움이 닥쳤을 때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지. 내가 그 말씀에 들어가서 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을 만나야겠다. 그 말씀 속에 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만나야겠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그 말씀으로 돌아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큰 위로가 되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치유의 능력이 거기서 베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suffering이라고 하는 거, 어떤 괴로움이라는 것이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네, 여러분 생각할 때 어때요? 그 suffering, 영어로 다 suffering이라고 해요. 그 괴로움, 그런 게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예, suffering 자체는 나쁜 거예요, 나쁜 거. 그런데 참 이상한 게 뭐냐면 suffering이 없으면 어떤 인간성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신성이라고 그럴까요? 하나님을 만나는 일, 그런 거에 도달하는 것이 정말로 힘듭니다. 그래서 이 suffering이라고 하는 문제는 현재 인류가 안고 있는 그런 문제 중에서 가장 신비로운 경험이에요. suffering은. 정말로 신비로운 겁니다.
이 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머리 속에 뇌가 있잖아요. 뇌는 이렇게 주름이 많을수록 좋다 그러죠. 뇌가 편편하면 지능 수준이 낮다 그래요. 그래서 인간의 뇌를 보고 또 원숭이의 뇌를 보면은 원숭이의 뇌는 굉장히 편편하다 그래요. 근데 인간의 뇌는 쪼글쪼글쪼글쪼글쪼글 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주름질수록 이 작은 있던 이 뇌 공간에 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주름지게 하려면, 이 뇌가 주름지게 하려면 어떠한 일이 필요하냐면 우리가 다양한 어떤 경험이 필요하다 그래요. 그래서 사실 실제로다가 여러분 어떤 천불을, 요즘 사람들에게 천불을 주면 여러분 뭐 하세요? 천불 갖다가 자녀에게 만약에 천불을 줬다고 생각해보세요. 자녀들이 뭐 할까요? 예, 요즘 시대에는 당연히 어떤 물건을 사겠죠. 예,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 근데 그런 돈이 있으면 그런 물건을 사는 것보다 내가 어떤 경험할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 더 좋다 그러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뇌가 쭈글쭈글하다. 어떤 suffering을 겪으면 우리의 어떤 인생의 뭐 굴곡이 있다 그러잖아요. 쭈글쭈글쭈글 해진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 인생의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이 뇌 속뿐만이 아니라 뭐랄까요, 이마라든지 여기까지도 쭈글쭈글해지시잖아요. 예. 그게 왜 그렇게 되면 인생을 지나오면서 여기 내천자가 이렇게 흐르게 되는 거죠. 내천자가 흐르게 됩니다. 이 suffering은 참 신비하게도 어떤 간절함을 낳는다. 간절함. 오늘 말씀 보십시오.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있었고 또 죽어가는 자식을 눈앞에 둔 그 부모가 있었어요. 그 두 사람의 공통점이 뭐냐면 간절함이 있었더래요. 간절함. 이 간절함이 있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한계를 뛰어넘는 일로다가 자기 자신을 이끌어요. 자, 혈루증을 앓는 여인의 한계가 뭐였냐면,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유대인의 정결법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뭐 여러분 다 잘 아시는 거예요. 레위기 19장에 보면은 어떤 유출병, 지금 이 혈루증을 앓고 있는 여인이 앓고 있는 병, 그런 것을 앓는 연인은 부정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만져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만지면 내 부정함 때문에 그 사람도 부정해져 가지고 그 사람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게 되거든요. 그거 안 돼요. 절대로 그러면 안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 사람은 한계에 갇혀 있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한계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이 사람은 그 한계를 넘어서죠. 이런 한계에 갇혀 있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은혜가 없으면은 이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그 상황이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사람들은 은혜를 사모하게 되겠죠. 아, 내가 이런 한계를 지니고 있는데 여기서 꺼내줄, 나를 구원해줄 누군가 있었으면 좋겠다. 회당장 야이로도 보십시오. 회당장 야이로 같은 경우도 한계를 지니고 있어요. 어떤 한계를 지니고 있냐면, 자, 회당장 정도 할 정도면은 유대인의 지도자입니다. 그렇죠? 지도자예요. 유대인의 지도자. 근데 성경을 보면 알지만 유대인의 지도자 대부분은 예수하고 친구예요, 적이에요? 적이었죠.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못 잡아먹어 안달이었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이 회당장 야이로가 가지고 있던 한계는 뭐냐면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신분 때문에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이러한 것들을 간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다가 왕따를 당하거든요. 여러분, 죽음 중에는 여러 죽음이 있지만 사회적 죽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왕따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가지고 예수님 내 딸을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예수님께 뭔가를 간구한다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 지도자들이 애들의 눈에 보기에는 완전히 왕따 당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한계 상황을 지금 벗어나고 있잖아요. 그 간절함이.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과 야이로, 회당장 야이로는 그래서 그 한계 상황을 넘어서서 구원의 은혜가 자기에게 임하기를 바라는 그 간절한 은혜를 사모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한계를 넘어서니까 그들은 어떠한 신성, 즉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 간절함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해서 겸손한 마음이죠. 험블입니다. Humble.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면 바로 이런 간절함과 겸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시대는 자꾸 간절함이 소멸되고 있어요. 겸손이 소멸되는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성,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현저하게 줄어들죠. 우리가 찬양하고 찬송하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에 대한 반응입니다. 반응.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하는 어떤 이런 간증과 경험, 이런 것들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여러분, 예배당에 모여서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합니다만 정말로 그 마음속에 아, 내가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 라고 하는 그 간증과 그런 찬송을 가지고 우리가 주일에 모여서 정말로 어떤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축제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경험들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 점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 영적인 복음 전도가 굉장히 소멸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 부흥회 때에 정말로 간절히 바라는 건 뭐냐면 다른 마음보다도 좀 우리가 좀 간절한 마음 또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옆에 나와서 우리가 이번에 세화 하늘 축제 부흥회의 주제는 이제 행복한 교회인데 이 집회에 나와서 우리가 좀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 오실 때 그런 좀 간절한 마음을 좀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이번에 꼭 하나님 만나야겠다. 경험해야겠다. 여러분 여기 나오실 때 장준식 목사의 형 장윤식이 오니까 장준식보다 잘하나 못하나 뭐 이런 것을 보시려고 오시는 것이 아니라 <laughs> 뭐 여러분들 그런 마음도 막 드실 거 아니에요? 잘하나 못하나, 장준식보다 낫나 못 낫나, <laughs> 형제가 어떤가 뭐 이런 거 좀 마음속에 드실 텐데 그런 마음들은 좀 내려놓으시고 우리가 좀 간절한 마음, 정말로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그 여인이 아, 내가 그 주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도 내가 병이 나을 거야. 그런 간절함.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잘못하면은 사회적인 왕따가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여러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하게 간구했던 그 간절한 마음, 그런 간절하고 그런 경험, 그런 간절한 마음과 그런 험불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서 우리가 함께 집회를 열어갈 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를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는 메시지가 부족하지 않아요. 요즘 시대 메시지가 많아요. 근데 요즘 시대는 간절함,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겸손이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적도 잘 안 일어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속에 좀 간절함, 겸손함 그런 것들을 마음속에 품고서 이번 우리 부흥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맞이하는 놀라운 세화 하늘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부흥회를 앞두고서 수요 찬양 예배로 모여서 부흥회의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이 내릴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분명히 임할 텐데 그 특별한 은총을 우리가 받으려고 하려면 다른 그 어떤 사람이 아니라 바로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의 마음처럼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처럼 겸손한 마음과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올 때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특별한 은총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이 시대는 정말 그것이 너무나도 부족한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충분히 받지 못하고 기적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주님, 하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굳게 먹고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간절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원하오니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세화교회 모든 성도들이 겸손한 마음, 간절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서 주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총을 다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큰 역사 베풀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습니다.